Hello everyone, how's it going? 나랑올라와 함께하는 딱 이 분 영어. 사 일간의 summary 잘들 하셨나요? 오늘은 누군가로부터 혹은 어떤 일로 인해 감동을 받았을 때 할 수 있는 영어 표현들 한번 알아볼게요. 가장 일반적으로 I'm touched, I'm moved 이런 걸 많이 접하셨을 텐데 이제부터 이런 표현을 알듯 안이라고 할까 봐요. 영어 하는 사람들이 알아듣긴 하지만 즐겨 쓰진 않는 표현 이렇게요. 제가 여태 아이들 유치원, 초등학교 보내면서 교류했던 많은 선생님들과 학부모들 중에 어머 정말 감동이야 라는 표현을 I'm touched, I'm moved로 하는 사람은 본 기억이 없더라고요. 혹시 이메일에선 있었나 싶어서 어제 수년간 모아둔 이메일도 검색을 해봤는데 단 하나도 찾지 못했어요. 그렇다면 현지인들은 감동받았을 때 뭐라고 하느냐? 일단 앞에 어, oh my gosh, oh my god 이런 감탄사를 연발한 후에 sweet, 달콤한 이라는 뜻의 단어를 써서 Oh, how sweet. Oh my, that is so sweet. Oh my gosh, you're the sweetest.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요. 이건 정말 달콤하다. 너는 제일 달콤해. 이렇게 직역하시기보단 어머 진짜 너무 감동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That is just so sweet of you. It is the sweetest gift I've ever got. 이런 식으로 살짝씩 변형해서 쓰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impress, 감동을 주다라는 뜻의 단어를 써서 I'm impressed, I'm impressed, 나 감동받았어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Impress라는 단어를 살짝 변형해서 This is impressive, 이거 정말 감동이다. You are impressive, 너 감동이다 라고 하시면 감동받을 만큼 뭔가를 엄청 잘했다 라는 칭찬의 의미로 쓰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왜 우리가 감동받으면 말문이 턱 하고 막히잖아요. 그럴 때 쓰는 표현. Oh wow, I don't know what to say. 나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어. 또는 I have no words. 나는 단어가 없다. 즉 말도 못하게 감동이다. 같은 뜻으로 I'm speechless. I'm speechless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표현들도 많지만 한 번에 한꺼번에 모두 알려드릴 순 없으니까 일단 가장 자주 널리 쓰인다 싶은 표현 위주로 추려봤고요. 부족하다 싶은 내용은 다음 기회에 추가 영상 또는 블로그를 통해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해볼게요. 그럼 이제 summary 가볼까요? Oh, how sweet. How sweet. Oh my, this is so sweet. This is so sweet. Oh my gosh, you're the sweetest. You are the sweetest.
That is just so sweet of you. That is just so sweet of you. It is the sweetest gift I've ever got. It is the sweetest gift I've ever got. I'm impressed. I'm impressed. I don't know what to say. I don't know what to say. I have no words. I have no words. I'm speechless. I'm speechless. 잘 따라 하셨나요? 그럼 전 내일 또 올게요. Bye.